불법폭력 무질서를 주도하는 친북 좌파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대한민국의 불법 무질서, 왜 이것이 문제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려면은 법을 지켜야 된다는 경제적인 동기도 있는데, 사실은 대한민국의 불법과 무질서가 만연해진다는 것은 북한의 김정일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적화 통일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왜? 왜 공무원 노조 십일만 오천 명이 주한미군 철수하라면서 죽창 들고 경찰 때려대는 민노총에 가입하면 위험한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선진국이 못되기 때문이라는 대답은 절반이에요. 그러나 실제로는 적화 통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이거는 정부가, 대통령이 나서야 되는데 대통령이 이런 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국민이 나서야 돼요. 좌파 정권이 끝냈던 것처럼 국민이 나서서 이 불법과 무질서 상태, 법치와 질서를 회복하는 단계로 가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와 질서만 회복하면 적화 통일의 에너지는 한반도에서 사라지고 역으로 자유민주주의 통일, 북한 동포들을 구원할 수 있는 단계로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왜 국민행동본부가 귀중한 시간을 틀어서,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을 빌려서 이런 강연을 전국에 수십 차례 하고 돌아다니느냐? 단순히 법을 잘 지켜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법을 잘 지켜서 선진국이 되자는 게 아니라 법치와 질서를 회복해서 북한 정권과 신북좌파의 적화 의도를 막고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이유 국가로 가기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